지금부터 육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지구와 달의 운동 오 차시 지구의 공전편을 시작하겠습니다. 활동 일. 역할놀이하기. 역할놀이를 하면서 지구의 공전에 대해 알아봅니다. 첫 번째, 지구 역할을 맡은 사람의 오른손에는 서 이름표를 붙이고 왼손에는 동 이름표를 붙입니다. 두 번째, 사람이 마주보고 선 후 지구 역할을 맡은 사람은 팔을 펼칩니다. 세 번째, 태양 역할을 맡은 사람은 제자리에 가만히 있고 지구 역할을 맡은 사람은 지구처럼 자전하면서 태양 역할을 맡은 사람의 주위를 한 바퀴 공전합니다. 네 번째, 이때 지구 역할을 맡은 사람은 태양 역할을 맡은 사람의 주위를 공전하면서 가, 나, 다, 라 위치에서 태양에 등지고 서 있을 때 보이는 교실의 물체를 확인합니다. 활동 이. 결과 이야기하기. 지구 역할을 맡아 공전하면서 가, 나, 다, 라 위치에서 태양을 등지고 서 있을 때에 보이는 교실의 물체를 발표해 봅니다. 활동 삼. 지구의 공전 개념 정리하기. 역할놀이 활동과 실제 지구와 태양의 운동을 비교하며 지구의 공전에 대하여 설명해 봅니다. 이상으로 지구의 공전편을 마치겠습니다.